네, 안녕하십니까. 2022년 8월 17일 마감 시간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현대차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현대차 기아. 네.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 바이든이 서명하면서 장 초반 시작가 19만 5천원에 출발해서 지금 19만 원이 붕괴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조정폭이 크게 나오네요. 관련돼서 한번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여러 가지 내용 중에서 일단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이 무엇인지, 어떤 내용을 골자로 하는지 조금 점검을 하겠습니다. 예. 이게 지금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데, 이제 그동안 시장에서 이 금리를 이용해서 통화량을 이용해서 주식시장을, 경제 상황을 이렇게 컨트롤을 하고 있었죠. 연방준비제도이사회 연준에서. 내일도 이제 FOMC 회의 결과가 이제 나올 건데요. 그 과정 중에 하나가 이제 이 인플레이션과 디플레이션, 어떤 물가가 상승하느냐 하락하느냐에 따라서 경제가 휘청휘청하고 국민들이 또 휘청휘청합니다. 그렇죠. 우리도 지금 많이 피곤하죠. 지금 물가가 만만치가 않죠. 햄버거 하나만 사 먹어도 다 올랐고, 짜장면, 밀가루값, 주유소, 기름값, 안 오른 건 월급밖에 없죠. 이상하게 월급은 안 오릅니다. 신기하죠. 예. 그게 안 오른 게 아니고 올라는 가는데 물가 대비해서 시원하게 못 올라가니까 그런 거겠죠. 예. 부동산도 마찬가지죠. 이제 너무 많이 올라가서 이제는 좀 떨어지고 있긴 한데, 어쨌든 그 과정에서 이제 인플레이션을 잡는 과정에서 이렇게 법안까지 나왔습니다. 예, 굉장히 강력한 정책이라고 봐야 되겠죠. 이거는 금리를 높이고 높이고 하는 것도 좋으나 그런 제도 플러스해서 이제 이런 제도를 더 가미해서 물가를 잡겠다 이거죠. 예. 대신에 이제 경기를 살리면서, 그게 참 쉽지는 않습니다. 경기를 살리면서 물가를 잡겠다 쉽지는 않습니다. 예. 그래서 조금 핀셋 정책을 펼치는 거죠. 지금도 보면 친환경 에너지 공급망을 탄탄하기 위해서 480조를 쏟아붓는데, 이제 요 분야에서 돈을 다 때려 붓는 게 아니고 특히 이제 여러 가지 중에서 친환경 에너지 쪽으로 집중을 하겠다. 그러면 지구도 살리고 인플레이션도 잡고 그냥 두 마리 토끼를 잡겠다는 거겠죠. 예, 쉽지는 않겠습니다. 예, 지금도 우리가 날씨가 상당히 기후가 많이 변하고 있는데, 이번 여름에 수해가 폭우로 인한 피해가 컸던 이유 중에 하나가 게릴라성 폭우였습니다. 그러니까 예전과 다르게 갑자기 이렇게 왜 서울에 이 반지하에 대해서 이렇게 이슈화가 됐냐.
비가 어느 정도 천천히 왔었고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으로 왔었는데 이번 비는 거의 동남아에서 내리는 비처럼 와버렸거든요. 한 시간에 뭐 몇백 미리. 이러니까 서울에서 굳이 그렇게 정부에서 정책적으로 이 폭우에 대해서 대비를 할 시간적인 틈을 주지 않고 이 사태가 난 거죠. 예, 뭐 중간중간 뭐 신호들은 있었으나 이제는 확실히 기후가 변하고 있다는 건 기정사실이고, 현 정부든 뭐 다음 정부든 이제 앞으로의 정부에서는 기후가 우리 정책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미칠 거고, 그게 이제 미국은 선제적으로 이제 조치를 취하는 거죠. 네. 그래서 전기차, 친환경차, 친환경 에너지를 더 확대해 보자. 그러면서 인플레이션도 잡자. 뭐 이런 게 적용된 것 같습니다. 그 중에 이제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전기차가 되는 거죠. 그렇죠? 뭐 그다음에 뭐 의약품도 있고요. 예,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실물 물가 잡는 거고, 에너지 물가도 잡는 거고, 결국에는 예, 전기차를 많이 판매를 하면 석유 가스값은 자연적으로 떨어질 수 있지 않겠는가, 뭐 이런 쪽인 거죠. 예, 그래서 전기차 살 때 7,500달러 세금을 공제해 기존에는 20만 대까지 주어졌다. 예, 그 다음에 20만 대 이상 판매한 경우에는 보기 어렵지만 이제는 판매 차량 수와 관계없이 공제 혜택을 누릴 수 있다. 그러니까 테슬라와 GM 등 미국 자동차에 대해서 100만 대가 팔리든 뭐 더 해주겠다 이건 거죠. 예. 그러면서 이제 전기차도 개발시키고 뭐 여러 가지로 이제 테슬라가 최근에 주가가 올라왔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이런 게 있는 거죠. 영향을 미치는 것. 근데 이제 문제는 좋은데 태양광 발전 막 다 좋은데 이게 현재 당장 우리나라 현대차, 기아차에 대해서는 영향이 제한적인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다이렉트로 오늘 주가가 좀 빠지고 있습니다. 뭐 우리나라에 수혜되는 업종이 뭐 지금 한화라든지 뭐 에너지 솔루션, LG 에너지 솔루션 뭐 이런 쪽은 도움이 될 수도 있다고 하네요. 이제 이런 것들은 좀 참고로 하실 것 같고요. 한화 쪽도 미국의 태양광 모듈 쪽으로 많이 진출해 있는 상태이거든요. 이런 거는 또 영향을 받을 수 있고 긍정적인. 그래서 최근에 한화 쪽이 많이 올라온 이유도 저런 이유가 있었겠죠. 어쨌든 당장 이제 현대차가 오늘 굉장히 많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도 보시면 내용을 저도 쭉 체크를 했는데 인플레 감축 법안 아이오닉 5. 예. 그래서 뭐 정부에서 한국자동차협회에서 뭐 서한을 보내는 등 뭐 대응에 나섰는데 만만치가 않은 거죠. 예. 미국도 그러면 지금 미국에다 공장을 지어서 이제 파는 게 향후 이제 전략인데 시간이 좀 걸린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 이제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주가가 이제 확 밀려버렸죠. 뭐 당장 2025년 완공 예정인 전기차 공장까지 가면 지금 2022년 8월 2023, 24, 25. 그러니까 2, 3년 정도 남았는데 이제 여기서 뭐 우리 정부가 할 수 있는 최대한 정책을 펼치고, 또 우리가 삼성이 잘했던 거는 지금 바이든 정부에게 반도체 공장을 미국에 짓겠다, 뭐 SK도 투자하겠다, 현대차도 투자하겠다, 이런 식으로 계속 했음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우리에겐 뭐 큰 혜택은 주지 않는 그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쨌든 뭐 지금 당장은 이슈로 인해서 좀 하락을 하는데 실질적으로 뭐 전기차 포지션이 전 세계에서 뭐 미국만 딱 놓고 봤을 때 뭐 대략 보더라도 만 대, 2만 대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요. 뭐 컨센서스에 큰 영향을 미친다거나 뭐 회사 자체가 위험에 빠지는 정도 수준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뭐 또 FOMC 새벽에 또 나오는 것, 내일 나오는 거, 뭐 이런저런, 그 다음에 선물 매도 나오는 거, 이렇게 복합적으로 좀 하락하는 것 같습니다. 예. 외국인 기관 투자자들도 그동안 쭉 매수를 하다가 오늘 좀 차익 실현이 좀 나온 것 같고, 그동안 뭐 그렇게 큰 수익이 난 건 아니지만, 네. 그래도 지금 여기서 좀 현금을 좀 확보하는 분위기, 예, 조금 불안불안한 게 현재 상황인 것 같습니다. 저는 뭐 개인적으로 지금 현대차, 기아차를 떠나서 전체적으로 주식시장에 대한 불안감이 더 크기 때문에 이제 조금 안 좋으면 이렇게 오늘도 뭐 SM 뭐 7% 8% 좋을 때는 이렇게까지 상승 안 하고, 지금 삼성전자도 현대차도 뭐 실적이 나쁘거나 뭔가 뭐 당장 뭐가 그런 건 아니었거든요. 조금 안 좋으면 훅, 좋으면 찔끔, 뭐 이런 장세가 계속 이어졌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나라 금리도 또 올라가고, 자꾸 금리가 이렇게 올라가면 결국에는 경기가 둔탁해지면서 물가가 잡힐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로 가겠죠. 예. 그거는 뭐 필수 불가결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기아차도 마찬가지로 오늘 어떤 지지 라인이 좀 무너지는 게 다소 좀 부담스럽긴 하네요. 241이 지금 81,000원인데 8만원도 무너지고 78,000원, 79,000원 뭐 이런 식으로 추세대가 그래도 좀 유지가 되면 좋겠는데, 뭐 일단은 아직까지는 그렇게 기아차도 뭐 추세가 완전히 무너졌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요번 위기를 좀 잘 현대차도 마찬가지, 뭔가 크게 뭐 여기서 엄청난 흐름이 무너졌다라기보다는 일시적인 현상일 가능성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저의 생각이고, 뭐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현대차, 기아차 같은 경우는 워낙 실적이 좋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떨어지면 그때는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예. 예전에 많이 얘기를 드린 것 같습니다. 지난번 현대차, 기아차 분석할 때도 이렇게 좋은 기업이 이렇게 좋은 실적을 내면서 이렇게 발전하고 있는데 주가가 떨어져 주면 그때는 기회가 될 수 있다. 늘 그래서 계속 관심 있게 보고 이 기업이 왜 떨어졌는지 이해하고 수급 현황은 어떻게 되고 글로벌 증시는 어떻게 되고 전체적인 분위기는 어떤지 금리는 어떻게 돌아가는지 뭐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보면서 기회를 호시탐탐 노리는 것이 현명하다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뭐 현대차, 기아차가 뭐 폭등은 하지 않았어요. 그러고 나서 오늘 좀 조정을 보이길래 저도 야 그러면 뭐 기회가 오나 이제 체크를 하는 과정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여기에 몰빵을 한다거나 늘 얘기 드리지만 인생을 걸거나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작은 비중으로 분할 매수, 분할 매매 뭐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는 게 지금 시장에서는 도움이 될 것 같고, 지금 당장 매수를 한다기보다는 흐름을 보는 게 더 중요하다. 계속 현금 비중을 유지하고 주식시장에 대한 시각을 좀 냉철하게, 냉정하게, 이성적으로 한 발짝 물러서서 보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지금 당장 현대차, 기아차의 문제가 아니고 당장 대한민국 주식시장에 대한 문제가 아니고 전 세계적인 트렌드 흐름, 돈의 흐름 자체가 금리 상승으로 인해서 예금, 뭐 채권, 안정된 자산, 부동산도 마찬가지, 뭐 금, 뭐 실물자산, 현물자산 모든 것들이 지금 이 물가 상승에 대한 압박을 주기 위한 금리 인상 카드가 전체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뭐 저도 최근에 이제 국내 부동산 시장의 시황이라든지, 뭐 그다음에 금리 시황, 뭐 채권 상황, 뭐 주식 상황 모든 것들을 계속 면밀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뭐 다양하게 공부를 좀 해봤는데, 보면 볼수록 이제 자꾸 안 좋은 의견들이 많으니까 이러면 이제 사람들이 어떻게 되냐면 악재가 쌓이게 되거든요. 누적되다가 어디 하나 누수가 되거나 이제 댐도 마찬가지죠. 뭐 조금씩 구멍이 하나씩, 누수가 하나씩, 크랙이 하나씩 하나씩 가다가 한 방에 댐이 무너지는 거거든요. 그거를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여기서 뭐 괜찮은 것 같은데, 뭐 크게 문제 없는 것 같은데, 뭐 조금씩 불협화음이 나는 것 같은데, 뭐 이 정도는 또 댐 빠지, 뭐 맞고 해보지 뭐 이렇게 가다가 와장창이 되는 그거를 저는 우려하고 있는 바이거든요. 그래서 와장창이 되면 안 되겠죠. 어떻게든지 막아내야겠죠. 예, 근데 그거에 대한 불안감이 저는 너무 이제 커서 지금 최대한 여러분들께 현금 비중을 확대해라. 이번에도 시장이 반등하는 기회를 이용해서 가능하면 최대한 현금을 좀 만들어 볼 수 있도록 노력을 하셔라고 얘기를 많이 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뭐 그게 뭐 돈을 많이 버는 데에는 도움이 안 될 겁니다, 분명히. 예, 하지만 내가 인생을 살면서 돈을 많이 잃어버린다거나 내 인생을 처참하게 피폐하게 가는 데에는 충분히 막아낼 수 있을 것이다. 예, 저의 조언이 부자가 되게는 안 되겠지만 인생을 쫑나게는 안 해드린다. <laughs> 예, 인생이 별거 없습니다, 진짜. 예, 부자가 엄청난 주식으로 엄청난 부자 되기는 쉽지 않습니다. 예, 정말 제가 특히 제가 코멘트 드리는 종목으로는 엄청난 부자가 되기 힘들어요. 저의 주식 투자 철학으로는 대박 날 수가 없습니다. 분산 투자하죠. 분할 매매하죠. 예, 배당주 들어가죠. 이러니까 대박을 칠 수 없습니다. 대신에 저는 여러분들이 굉장히 괴롭고 힘들고 주식으로 삶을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충동이 들 수 있게 드는 정도까지 방치해 두지는 않을 겁니다. 예, 계속 이렇게 안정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야금야금 수익을 가져가는, 배당도 받고 주식 차 매매 차익도 얻고 투자도 하고 마음도 편하고, 대신에 인생 성공은 어디서, 인생 역전은 어디서 하는 거죠? 예, 본업에서 하는 겁니다. 자기가 하고 있는 주 업무. 저는 뭐죠? 저는 투자 자문입니다. 여기 자문에서 저는 승부를 걸어야죠. 그렇죠? 제가 축구에서 승부를 볼 수는 없잖아요. <laughs> 지금 이 나이에. 그렇죠? 제가 뭐 도박을 하겠습니까? 뭐 투기를 하겠습니까? 예, 뭘 하겠습니까? 저는 제 본업 자문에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거죠. 그럼 여러분은 무엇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야 되나요? 본인이 하고 있는 일에 인생을 걸어야 되는 거죠. 주식은 그 하고 있는 일에서 남는 여유 자금을 가지고 활용해서 조금 더 행복하게, 조금 더 뭐 휴가 때, 와, 이번 아빠가, 응? 엄마가 주식했는데 배당이 나왔어. 그 배당금 50만 원, 100만 원 우리 휴가비 쏜다. 이런 게 재밌는 거죠. 네. 그 맛에 사는 거지. 뭐 인생이 내가 주식했는데 반토막 나가지고 이번 휴가는 취소다. 못 간다. 아빠가 미안하다. 이 말 하는 거는 안타까운 일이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그런 삶의 전략을 항상 제시해드리면서 투자 생활을 할 수 있게끔 조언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